응.
뭐 어려움이 있을 때라든가 모르는 거 있을 때만 배꼽 하느님 이거 모르겠어요 하면 전화했어?
좀 똑바로 앉아 이렇게.
아니요.
하면 얼른 알려주는데.
안 알려주는데.
못했지? 다음에 어려움이 있으면 아, 내 이거 모르는데 주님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해봐. 딱 알려주지.
네.
계란이랑 김이랑 싸서 줄까? 밥?
어, 어,
어? 지금?
아니?
조금만 줄게.
아. 나 그냥 계란말이만 먹을래.
왜?
계란말이랑 어디 그런 고기. 생선.
생선 없는데?
생선 이 해줘.
아니야, 됐어, 됐어.
생선 해줄까? 생선도 해줘? 여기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생선 됐어.
생선도 있고 불고기도 또 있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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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이제 애들 4학년 때
생선도 해주지 뭐.
됐슈, 됐슈, 엄마 됐슈. 됐다고.
밥 먹는데 이제니?
먹지도 않아.
좀 이따가 먹어. 좀 이따가 먹어. 이 밥도 저거서 먹어.
밥 아직 안 줬어?
어, 저기서 좀 이따 줘. 이거 좀 가져갈래 이거? 애기 주려고? 이거.
아니, 저 멸치볶음 있어요. 있어? 거기 앉아서 해.
이거 안아줄 거야?
몰라.
엄마 이거
자, 시작합시다. 밥은 좀 이따 되니까.
한 번만 더 우리 짜증 조금만 핸드폰 빼서 아침에 들어오면.
저기 뭐야, 지안이 엄마 있잖아. 지안이 엄마가 날 보고 이제 늙어서 김장하지 말라고 이만큼 사서 보내줬어. 올해 김장하지 말라고. 아이, 내가 오래 살고 볼 일이다 내가.
왜?
너무 고맙잖아. 자기도 작년부터 시켜서 먹는데.
뽀로로 미안해. 그때 내가 허약하다고 놀려서 그래서 이런 일이
어디서?
시켜서 먹는데 그 교수 부인이 남편은 그 서울대학 교수인데 시골 가서 농사 짓는 분이 있대.
일어난 것 같아. 사과할게. 미안해. 잘못했어. 그러니까 빨리 원상태로 돌아오라고.
거기서 한 게 그렇게 맛있대.
뽀로로.
그래서 이게
나도 미안해. 그때 내가 나도 허약하다고 놀린 것 같은데 사과할게.
내일 와? 네 개, 왜 네 개씩이나?
미안해. 그럼 나도 사과한다.
어. 야, 너네 고추장이 있어?
그럼
아니, 엄마 왜 갖고
사과했으니까 이제 가야지. 그럼 미안하다 패티.
엄마 스타일이야.
어째는 놀리지 않고 좋은 말, 아니 좋은 말만 해주자고. 어, 그래 맞아. 서로 좋은 말만 하자고. 오, 패티 오늘따라 되게 이쁜데? 어, 아니야 포비. 나보다는 네가 더 멋진데?
어.
아니야 패티, 네가 훨씬 이뻐.
할아버지 빨리 나와요.
어, 아니야.
얼마죠?
네가 훨씬 멋지.
나와. 5만 원?
아니라니까 네가 훨씬 이쁘다니까. 아니야, 네가 더 멋있다고. 네가 더 이뻐. 네가 더 멋있어. 네가 더 멋있어. 오, 이 녀석들 남의 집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어이, 야, 너희들 싸우려면 저기 뭐야 밖에 나가서 싸워. 싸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싸우는 거지? 어이, 왜 패티 밖에 나가서 하자고? 그래. 어이, 패티 나는 험악하게 생긴 해적 곰돌이라고.
이렇게 정신이 쏙 빠졌다 아주.
내가 훨씬 못생겼어. 멋진 소롱을 준비했지? 잠깐만 기다려.
재밌어?
어, 포비, 이거 봐봐.
어?
나는 은행강구처럼 생겼다고.
재밌어? 아이,
요봐, 가진 돈 다 내가 이 곰돌이야.
좀 센데? 잠깐만 기다려봐. 오, 패티, 나는 코에서 콧물이 나오는 곰돌이라고. 이렇게 그 더러운 코가, 어이, 뭐야, 옷에 붙었다. 아, 더러워. 아유, 아무튼 예, 또 붙었네. 어쩔 수 없지. 난 바보 곰돌이라고. 저 콧물 어디서 그랬지? 잠깐만 기다려. 패티 녀석 세게 나오는데? 왜 나는 온몸에 콧물을 그렇다면 나도.
재밌어? 보기 재밌어? 할머니 새끼야.
네가 더 멋있다고.
할머니 새끼.
아니야, 네가 더 예뻐.
할머니 새끼야.
내가 제대로 찾아온 것 같군.
재밌어?
응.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기서 천하제일 바보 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하나님한테 기도할래 우리? 같이 앉아서?
지금 두 분이 서로 열띤 주장을 펼치고
아니야.
응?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한테 먼저 가지? 둘 다 무섭게 생겼는데.
야, 소리 좀 줄여.
누구 어쩌다가 여기 계신 겁니까?
지안아, 소리 좀 줄여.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땐 둘 다 바보 같은데요. 무슨 소리지? 폴리 아니야? 여기 어디에서 괴물이 나타났다는 신고가 들어와. 우리는 괴물이 아니라고. 뽀로로 아는 사람들이야? 우리 친구들은 원래 하려던 것을 잊어서 안 돼. 원래는 칭찬 대회였는데 말이지. 저 이런 사람들 몰라요. 무서워 죽겠네요. 빨리 다 데려가세요. 잠시 따라와 주시죠.
딴 거 얼마나?
우리를 몰라보다니. 이럴 수가. 이거 지금 바보 같은가?
어.
어쩔 수 없지.
집으로 오라 하면 안 돼.
안 들리잖아.
저리 보내라고. 하나는 저리로.
근데 너무 좁은데 그쪽으로.
한 군데씩 다 보는데 사박에
한꺼번에 보내면 돼?
그렇지.
저쪽으로는 하나에 따로따로.
야, 한 군데 다 쓰니까 한 군데로 한 번에 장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아. 예.
뭐 얼마 남겠다고 그거
그러면 저기 안, 동, 아내 아빠야. 오늘 저기 뭐야, 저 그 동네 갈 일 없어?
어디
아니 저기 뭐야, 그 동경이가 아파서 거기 갔잖아 왜.
크렁크렁 크러렁 냠냠냠냠. 맛있는 초코띠 크렁 크렁 크렁.
아, 그 동네 애들이 필요, 어.
여기도 있다. 크렁 크렁 크렁.
어디 사시는 거야?
집에 초콜릿 천지다.
안에 수지잖아, 지안이.
크렁. 뽀로로.
근데
뭐 탄내나지 않아요?
거기 갈 때 지안이랑 좀 갖다 주고 막.
그렇죠.
캐리어 장난감 친구들의
지하철
하나는 그거 주고 하나는 내가 먹고.
캐리예요. 오늘은 뽀롱뽀롱 뽀로로
이것도 필요해? 마리아 필요해?
슝!
마리아는 뭐 나중에
아이와 세트 소꿉놀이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할 일이 있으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어? 그래도 언제 간대 물어봐.
짜잔! 오늘은 뽀로로 친구들을 캐리어스에 초대했어요.
거의 안 가. 3일
친구들에게 줄 맛있는 음식들을 함께
다 났어 지금?
아니, 너무 피곤해서.
만들어 볼까요?
아, 그래도 나 저기 우리 로사 씨는 맨날 가던데 뭐.
뭐 탄내 나는데?
우선
탄내가 왜 나?
뽀로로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머핀!
탄내 나는 거 없어.
엄청나게 많이 차려줘야지. 분명히 크롱은 또 엄청 많이 먹을 거예요.
오늘 언제래?
내 마지막 주일이라고요.
마지막 주일 며칠이야?
지난번도 마지막 주일. 아니, 그다음부터 다 줬지. 지난번에 마지막 주일 안 했지.
그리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몇 번이야? 마지막 주일은 이거 저기 뭐 이게 마지막 주일이고 지난번에는 이거
아이스크림도
마지막 주일 몇 페이지야?
예?
몇 페이지?
4 8 4 4 8 4.
짠.
예.
그리고 케이크. 케이크랑 캐리 짱 잘.